정우형 동지를 돌아가시게 했던 삼성의 무노조 경영 그리고 노조 파괴 공작 이 부분에 대한 한마디 사과 없이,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싸늘한 영안실에서 부천을 맴돌고 있는 영혼을 두고 그가 함부로 삼성이라고 하는 삼성이 개인 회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적어도 대한민국의 노동자들이 일구어낸 자산이기 때문에 그가 함부로 자신의 잘못에 대한 진정 어린 반성 없이 마음대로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가지 못하도록 우리가 함께 견제하고 그가 보다 제대로 된 경영을 할 수 있도록 정우형 동지의 명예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을 함께 고민하면서 찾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노력, 우리의 투쟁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은 깊어가나 우리는 가을을 받지 못합니다. 영원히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울 때까지 힘차게 점점 약해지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의 의지를 모아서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함께 투쟁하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